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
칠월 생활 미션은 클린 라이프입니다. 매일 아침 가족 사랑의 마음으로 세면대를 닦으며 축복기도 합니다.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하는 가족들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. 세면대 청소, 설거지, 방 청소, 사무실 청소하면서 축복기도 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즐겁게 청소하는 오늘의 클린 라이프는 내일의 행복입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이사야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. 이십사 장 최후의 심판, 이십오 장 메시아 왕국 예언, 이십육 장 구원받은 유다의 찬양, 이십칠 장 유다의 회복 약속. 오늘 말씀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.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라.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 말씀. 아멘. 자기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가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칠월 암송 구절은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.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.